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오피셜 트럼프 한번 지금 기사 내용과 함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5월 22일, 시간은 1시 45분, 20,210원 정도. 지금 차트 보시면은 삼각수렴 돌파해 가지고 살짝 지금 위아래로 꼬리 남기면서 지금 가격대 가운데 정도에서 지금 유지 중인데요. 만찬이 오늘 발표로 알고 계시죠, 다들. 정확한 그 시간대 그 추측은 제가 영상 마지막쯤에 언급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의 그 기존 그 관점은 뭐 거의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그때 전 영상에서 여기 삼각수렴 돌파가 얼마 남지 않았다 해서 돌파를 했고, 혹시라도 이렇게 돌파했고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때 0.618 이 정도까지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여기에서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은 그건 또 실시간 소통방에서 바로 대응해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간단한 기사 내용과 함께 하겠습니다. 구본규 LS전선 대표 베트남서 트럼프 찬남 만찬 참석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코인하고는 좀 먼데 뭐 사업적으로 참여를 하는 것 같아요. 초대를 받아서 이분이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분이 또 젊어 보이는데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지 또 모르죠. 코인계에 큰 손 있지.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밈코인 갈라쇼와 JD 밴스 부통령의 비트코인 2025 참석이 가상자산 시장의 단기 방향성을 결정짓는 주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좀 오래된 기사인데 이 투자자들 220명 밈코인 보유액이 2100억 원이라고 합니다. 기사 내용 한번 같이 가보면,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자신의 이름을 딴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 보유자 중 상위 220명을 워싱턴 DC로 초청해 비공개 만찬을 연다. 이들이 보유한 코인 가치는 약 2100억 원 정도. 트럼프 밈코인 공식 웹사이트 getrumpmemes.com에 따르면 만찬은 오늘 22일 트럼프 대통령 소유 버지니아 골프장에서 열린다.
현지 시간입니다. 만찬 초청 대상은 지난달 23일부터 이달 12일까지 밈코인 보유량을 기준으로 선정됐다. 이들이 보유한 밈코인 총액은 1억 4천 2,100억 원 정도. 가장 많은 코인을 보유한 선 지갑은 261억 원 상당의 밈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셀시얼 제도에 기반을 둔 가상화폐 거래소 HTX 소유로 확인됐다. 저스틴 선이죠. 자, 저스틴 선은 지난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7,500만 달러 투자를 했었죠. 가장 끝순인 CES라는 익명지갑은 약 8,300만원 상당을 보유해도 참여가 가능했나 봅니다. 자, 상위 25위 중 18명이 미국인을 배제한 미국 외 국적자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을 했고, SNS 통해서 트럼프는 전 세계에서 가장 특별하고 한정된 초대라고 직접 언급했고, 특히 이 상위 25위 투자자는 만찬 전 트럼프 대통령과의 환영 행사 및 백악관 VIP 투어에도 참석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발행 직후 75달러까지 치솟았던 이 밈코인은 한때 7.5달러까지 급락했다가 만찬 이벤트 발표 이후 14달러 선까지 회복했다. 오피셜 트럼프 말하는 거 있죠. 시가총액은 26억. 자, 민주당 상원의원은 대통령직에 대한 접근을 대가로 판매한 행위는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자, 현대 수익 및 부패 방지법까지 발의하면서 트럼프 일가를 압박하고 있다고 하네요. 최근 그 기사 내용 보면은 이 민주당 의원들이 이 만찬과 관련해 가지고 시위까지 한다고 합니다. 뉴욕타임스는 코인 가격이 오를 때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장부상 이익을 본다고 지적했다. 밈코인 출시 오피셜 트럼프 말하는 것 같고요. 트럼프 측이 벌어들인 수수료 수익만 1413억 원이 넘는다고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 많이 헤쳐먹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보다 상세한 이 오피셜 트럼프와 관계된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010-2562-2689로 오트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저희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실시간으로 공유 정보들 완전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